안녕하세요. 산사람입니다. 오늘 찔레 상황 어, 찾으러 이리 왔는데, 와, 찔레나무는 억수로 많습니다. 근데 자, 캔 것은 뭐냐면은, 자, 이게 다 찔레나무입니다. 가시 덤불 속인데 이, 이 살펴보니까 상황이 안 붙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상황이 안 붙는 데는 찔레나무가 있어도 상황이 없는 겁니다. 근데 어, 이래 보고 이래 밑둥을 이래 살폈는데 상황이 이래 딱 붙어 있으면은 그 주변에는 이 찔레 상황들이 찔레나무마다 이래 열립니다. 달려가 있습니다. 여기도 뭐 찔레나무는 억수로 크고 그랬는데 이 상황이 안 붙습니다. 이야, 이거 보고 들어왔는데 오늘 산행은 만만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이것도 보고. 자, 이건 또 인동덩굴입니다. 금은화 라고도 하고, 이것도 약조로 쓰는데 이거는 다음에 제가 한번 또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이 약초도 굉장히 좋은 효능을 가진 약초입니다. 인동초, 인동초라고도 하고. 자, 일단은 오늘 찔레 상황을 찾으러 왔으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근데 보시면 이런 것도 이게 상황이 붙는 데 같으면은 요 벌써 붙어가 있습니다. 저 정도 되면은. 근데 이쪽에는 지금 찔레나무는 억수로 많은데 아직 안 보입니다. 자, 일단 한번 찔레 상황이 붙는 나무를 찾아가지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또 이거 못 먹는 버섯이 쫙 달리가 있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이 상황만 붙었으면 대박인데. 자, 잠시 정지하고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덤불속을 해가지고 산행이 오늘 좀 빡시겠습니다. <laughs> 경상도 말로 빡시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서 정지하고 나오면 다시 캐가지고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이래 가다 보니까 우슬이 억수로 큰 게 있습니다. 예, 요 꼭 소 뒷다리처럼 이 볼록볼록하지 이렇게. 요게 다리 아프고 이럴 적에 이 닭발 사가지고 이 뿌리를 갖다 푹 꽈가 이래 먹으면은 다리가 안 아픕니다. 이거 관절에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. 자, 일단 한번 요거 한번 캐보겠습니다. 저도 산을 많이 타다 보니까 이 무릎 쪽에 연골이 안 좋으면 한 번씩 이래 다리가 아픕니다. 그럴 때 이제 장에 가가지고 닭발 만원치 사가 요거 뿌리하고 푹 구워가지고 이래 먹으면은 다리가 안 아픕니다. 무릎이 굉장히 좋은 약초. 다리 아픈 사람들은 요 우슬뿌리하고 닭발하고 푹 구워가지고 어 끓여가지고 이래 뭐 소금 타가지고 먹어도 되고, 아니면은 그 푹 구한 걸 갖다가 식히면은 이 묵처럼 이래 됩니다. 그래 묵처럼 썰어가지고 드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저는 이래 푹 구워가 소금 넣어가지고 이래 그냥 마십니다. 한번 캐보겠습니다. 자, 뿌리가 자, 이래 하얀 이래 실뿌리로 이래 돼가 있습니다. 이렇게 거의 잔뿌리는 많이 없고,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닭발 사가지고 푹 구워 먹으면, 구워서 먹으면 무릎 관절에는 다리 아픈 분들에게 최고입니다, 이게. <laughs> 일단은 어, 또 옆으로 계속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<clears throat> 운지버섯이라고 이래 구름처럼 이래 생겼대서 운지버섯입니다. 이, 이 운지버섯은 각종 암들에게 항암 효과가 한 구십일 퍼센트 정도 흔하면서도 억수로 귀한 효능을 가진 버섯입니다, 이게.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한테 좋은 버섯입니다. 이게 어, 유방암에 제일 좋습니다, 이 운지버섯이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쪽이 지금 서양 쪽이래 가지고 이 버섯이 남아 있습니다. 딴 데 같으면은 아, 양지 쪽이나 이런 데는 이미 벌레들이 다 먹어버립니다, 이 버섯을. 근데 이쪽에는 엄단이다 보니까 이래 남아 있습니다. 여기 또 옆에 팽이버섯도 있네. 팽이버섯. 우리 마트에 파는 팽이버섯과 틀리지, 생김새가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또 된장찌개에 넣어 먹으면 또 맛이 있습니다. 엄단이다 보니까 이 버섯들은 또 이래 채취해 놔면은 또 필요한 사람들한테 줄 수도 있고, 예전에 이 고신대에 지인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걸 많이 뜯어가 주, 드렸습니다. 그, 그 선생님 와이프가 유방암에 걸렸는데 그때 많이 좋아졌습니다. 이거 먹고.
자, 일단 또 옆으로 한번, 한번 계속 움직거리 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운지버섯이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. 어, 이 버섯은 어떤 때는 나무에 꽉 붙어 있습니다. 지금은 버섯들은 이미 지금 벌레들이 다 먹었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는 이런 운지버섯들도 참 귀할 때입니다. 아, 이쪽에는 찔레나무는 엄청나게 많은데 어, 상황이 안 붙습니다. 어, 그래서 다른 쪽으로 다시 이동해야 되겠습니다. 다른 산으로. 야, 아깝습니다. 이거 붙었으면 대박인데 찔레나무들도 억수 오래됐는데 상황이 없습니다. 자, 찔레나무 찾을 적에는 조그만 상황이라도 붙으면은 그 주변의 찔레들은 다 상황이 붙는 겁니다. 자, 이게는 오래돼도 안 붙는 거 보면은 이 상황이 안 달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빨리 이동해 가지고 다른 곳으로 또 찾아보겠습니다. 와, 이리 오래됐는데도 안 붙는 거 보면 나 진짜 찔레나무들이 오래됐는데 아깝습니다. 와, 이것도 노박덩굴이 엄청납니다. 와, 굵게 한번 보십시오. 이야, 참 이런, 이런 건 곡도 억수로 아름답습니다. 예쁘게 휘어져 가지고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여기 보니까 썩은 나무에 어, 참나무 진흙버섯이 붙어 있습니다.
이 참나무 빠지면서 이 썩어가지고 꽉 달리가 있습니다. 이걸 참나무 진흙버섯이라고도 하고 참나무 또 상황이라고도 합니다. 일단은 약용버섯이니까 좀 채취해 가지고 또 차로 먹으면 됩니다. 꽉 붙어 있습니다. 일단 어, 여기서 한번 끊어야 되겠습니다. 끊고 또 계속 연결해서 새롭게 어, 약초가 나오면 또 촬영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좋은 시간 되시고 오늘도 금요일입니다. 불타는 금요일 멋지게 보내십시오. 자, 산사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